소닉 엑셀레이션의 히트 증가가 이른바 동전 던지기 기도 메타. 지금 현재 이백오십이니까 절반 정도는 크리가 나오겠죠. 귀여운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Shane Tube의 레미너스입니다. 특이한 세팅으로 돌아왔는데요. 소닉 엑셀레이션의 히트 증가가 덱스를 최대한 끌어올려줘서 세팅을 했었는데요. 덱스를 아예 버려봤습니다. 버리고 크리티컬을 최대한 올려줬습니다. 지금 현재 이백오십이니까 오백이 나왔을 때 all 크리가 뜬다고 하면 절반 정도는 크리가 나오겠죠. 물론 상대의 크리 디펜에 따라서 확률이 감소되긴 합니다. 이백오십을 맞춘 것은 액세서리에 코볼트 카드 네 장을 박아줬고, 그리고 네이크루버에서 luck을 땡겨오고 선글라스에서 크리 이, 그리고 이 세팅을 위해서 구매한 솔저 스켈레톤 카드, 그리고 기존에 가지고 있던 세도라 카드를 활용해서 세팅했습니다. 부족한 부분은 다랑어 꼬치구이하고 luck potion을 먹어서 이백오십을 맞춰줘봤습니다. 이른바 동전 던지기 기도 메타, 크리가 얼마나 뜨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첫 판은 잠수팟이네요.
현재 크리 세팅을 하면서 매그넘 브레이크 카드를 뺐기 때문에 매그넘은 쓸 수가 없어요. 사이트는 루아우로 대체했고 조금씩 접근해서 한 번에 죽여보겠습니다. 어우, 아, 살았다.
아, 안 돼!
아, 실수했네. 목숨이 두 개밖에 없어.
아, 조수빈!
아, 조수빈!
와우.
로아가 계속 빠지네. 와, 아파.